자, 이 어떤 배가 있는데 동쪽으로 시속입니다. 시속 이만큼에 향하는 배가 있다. 이 위치에서, 이 배의 위치에서 동쪽으로 150, 남쪽으로 100 떨어져 있는 해상의 태풍이 시속 이만큼의 시속 속력으로 북쪽으로 진행 중입니다. 그 중심에서 중심 100km 이내에 폭풍우를 동반한다. 그래서 그림을 좌표축을 나타내면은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X축과 Y축을 이렇게 그릴 거고요. 여기에 X축과 Y축을 그릴 건데, 여기가 지금 보면은 우리가 그 방위표 그릴 수 있죠. 이렇게, 그쵸? 동쪽이 여기입니다. 여기가 동쪽이고, 북쪽이 여기고, 여기가 남쪽이고, 이쪽이 서쪽이다. 좌표축을 따라가면은요. 그리고 동쪽으로 10km, 여기를 10이라고 쓸게요. 10km로 시속 10km로 향하는 배가 있다. 10km로 향하는 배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동쪽으로 150, 여기가 150이라고 합시다. 여기가 이만큼 떨어져 있는 것이 150. 그 다음에 남쪽으로 100. 그럼 여기쯤이 지금 100이라고 합시다. 그렇죠? 이만큼이 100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이 태풍은 시속 20km의 속력으로 북쪽으로 진행 중이다. 그리고 중심에서 100km 이내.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그래프가 그려질 건데 100km라고 했으면은 이만큼이 100이, 지금 반지름 100이 되는 거죠. 지금 그쵸? 이런 형태로 뭐가 움직이고 있어? 어디로 움직이습니까? 이 태풍은 이쪽으로 움직입니다. 지금. 그쵸? 남쪽으로 이동한다고 했어. 아, 어디죠? 태풍은 북쪽으로 진행 중인다고 했죠. 그쵸? 그러면 배는 지금 어디냐면 배는 이쪽으로 어디까지 가고 있어? 시속 10km로 간다. 이런 상황에서 계속 배가 가면은 항해를 계속한다면 폭풍우권에서 최초로 들어가게 되는 것은 몇 시간 후냐라고 물어본 겁니다. 그럼 배의 속력은 10x라고 시간을 뭐라고 썼냐면 저 시간을 뭐라고 할 거냐면 10t라고 하면 이만큼 배가 움직인 것은 10t가 되겠죠. 지금 배 위치가 얘가 배가 위치라면은 그쵸? 10t만큼씩 계속 움직이는데 그러면 언제 가냐? 그 상황을 나타내라고 한 거고, 그러면 얘는 지금 얼마의 속력으로? 20t의 속력으로, 그쵸? 얘는 20t의 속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맞죠? 네. 그래서 이제 20t까지 올라갔으면은 얘가 어딘지 올라갔겠죠. 그쵸? 얘가 10t에 다다랐을 때 만약에 얘가 영향권을 받으려면 얘랑 어때야 돼요? 얘가 만났었겠죠. 그쵸? 맞죠? 이만큼 거리가 얼마였다면 10t였다면 지금 영향권에 맞은 거죠. 그쵸? 얘 중심은 그러면 여기 있어서 이만큼이 얼마가 된 거냐면 20t가 된 거겠죠. 그쵸? 이게 지금 영향을 받은 겁니다. 지금. 그러면은 지금 현재 아까 요 점이 지금 얼마였냐면은 150, 100, 마이너스 100이었죠. 그쵸? 근데 이 중심이 올라간 겁니다. 중심이 올라갔더니 얼마입니까? 요 중심이 올라가면은 20t만큼 올라간 거죠. 맞죠? 20t만큼 올라가면은 여기가 150은 똑같습니다. 그쵸? X의 좌표는. 그리고 마이너스 100 플러스 20t가 올라갔을 때 요 점하고 만나야 되니까, 그래서 요 거리가 요 점과 요 거리가 어디 안에 있어야 돼? 반지름 안쪽에 있어야 된다고요. 그쵸? 원의 반지름 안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게 이제 나타내면 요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야? 10t, 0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 반지름보다 작으면 만난다고요, 지금. 이해되시나요? 어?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해보면은 얘에서 얘를 빼는 게 낫겠네요. 지금 보니까. 그쵸? 요 점에서 요 점을 빼는 거. 요거를 뭐, 요 점이 지금 PQ라고 하면요. PQ의 길이가 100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PQ의 길이는 루트 10t 마이너스 150의 제곱 플러스 얘에서 얘를 빼면은 20t, 얘에서 얘를 빼니까 100 마이너스 20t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100 마이너스 20t의 제곱이 요거를 풀어주면 된다.